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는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어린이들은 키즈 카페에서 놀고 있습니다. 부모들하고 같이 놀고 있는데 아마 오늘이 제일 제가 생각할 때는 어린이 주일 같은 어린이 주일 같은 어린이가 기쁜 날이잖아요.
아멘.
어린이가 기뻐야 되겠죠. 어린이날은 어린이 기쁘는 날은 아니니까 그런 면에서는 아마 참 그럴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는 어린이는 한 명도 없지만 우리 마음은 어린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간 주님 앞에서 말씀 듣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은 보면은 예수님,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포도나무 하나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참 포도나무입니다. 참 포도나무는요, 좋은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 그래서 아주 1등급 품종의 포도나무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그 포도나무를 키우고 돌보시는 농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열매는 가지에 맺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아멘.
열매를 맺지 못하면 큰일 납니다. 오늘 15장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아멘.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잘라내 버린다고 하셨어요. 열매를 못 맺으면 큰일이에요. 그런가 하면 열매를 맺으면 또 대박입니다. 우리 15장 2절 그 다음 번 읽어볼까요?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저 깨끗하게 한다는 말은 더 잘 돌본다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를 더 잘 맺도록 도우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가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그러면 그 열매, 우리가 맺어야 될 하나님 원하시는 과연 그 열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에베소 5장 8절과 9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 9절도 읽어볼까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열매는 뭐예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이게 바로 이런 삶이 성경이 말하는 열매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5장 22절의 말씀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여기 좀 빠졌네요. 온유와 절제. 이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 두 가지 열매를 비교해 보면은 공통점이 있어요. 둘 다 뭐냐면은 내면에 임하는, 내면의 심령에. 그렇죠? 사랑, 기쁨, 평안을 누리는 건 어디가 누립니까? 우리의 심령의 내면이 그것을 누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인격적인 변화입니다. 우리가 더 오래 참게 되고 더 자비로워지고 더 선해지고 더 온유해지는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인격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건 뭐냐? 우리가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사랑을 깨닫고 기쁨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나아가서 우리가 삶이 변하는 것, 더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열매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열매 맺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느끼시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기쁨을 누리고 계십니까? 평강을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혹은 여러분 생각하기에 아, 나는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있구나, 그렇게 스스로 느끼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열매인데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요건 내적인 열매라면 외적인 열매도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6장 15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16장 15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아멘. 여기 보면은 스데바나는 아가야의 첫 열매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스데바나의 가정이 그 아가야 지방에 있는 그 사람들 중에 첫으로 예수님 믿은 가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도에서 믿은 사람이 바로 내 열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열매는 두 가지입니다. 내면적인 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두 번째는 내가 전도한 사람, 그 사람이 열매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두 가지 열매, 즉 내적인 열매와 외적인 전도의 열매가 결국에는 다르지 않고 한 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내면의 은혜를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더 좋은 사람으로 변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열매 맺는 삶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열매 맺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보고 싶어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런 삶이 하나님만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게 하나님만 원하는 삶일까요? 우리도 꿈꾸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마음의 사랑을 느끼고 기쁨을 누리고 평강해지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돼가지고 우리 가족에게, 우리 아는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우리가 꿈꾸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요?
아멘.
결국에 하나님이 보기 원하시는 모습과 내가 꿈꾸는 모양은 다르지 않습니다. 같습니다.
아멘.
그러면 열매 맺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지만 우리에게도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조운파 씨라고 들어보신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이 유명한 작곡가이기도 하고 작사가이기도 한데 이분 노래 여러분 보시면 알 거예요. 우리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있죠. 젖은 손이 그렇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칠갑산, 옥경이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작곡하고 작사한 유명한 작사가이기도 하고 작곡가이기도 한데 성공에 돈도 많이 벌었죠. 이분이 아주 철저한 무신론자였습니다. 하나님 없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건 나약한 인간이 자기를 위해서 만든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는 그런 신념에 꽉 사로잡힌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살던 어느 날 자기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죽는 그런 사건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인생의 허무를 느낍니다. 도무지 사는 게 뭘까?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 마침 가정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나와가지고 하숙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하숙집의 주인이 누구냐면은 장로님 부부였어요. 이 장로님이 종교를 떠나가지고 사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아들처럼 잘 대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그 인격에 감화를 받고 있던 차에 어느 날 새벽에 이제 잠이 깼습니다. 잠이 안 와가지고. 그래서 잠도 안 오고 마당에 이렇게 걷고 있는데 갑자기 그 주인집 집에서 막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왜 우시지? 다 들어봤더니 그 장로님 부부가 그 조운파 씨, 그 사람 자기를 위해서, 자기 가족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이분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이 새벽에 자기 문제도 아니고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다니. 그 모습에 이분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받고 교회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 장로님의 삶이 바로 열매 맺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사람들에게 인격의 감동을 주고 감화를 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고 전도하는 삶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도 원하시고 나도 기대하는 그런 삶, 그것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원하시고 내가 사모하는 그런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답은 하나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우리 오늘 말씀 15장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아멘.
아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 있어야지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 안에 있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은혜 가운데 사는 삶입니다. 제 목회 철학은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그 사람이 누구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의 삶이 하나님을 인하여 풍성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 생각은 제가 첫 목회 때 가졌던 생각입니다. 제가 첫 목회를 장애인들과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제 목회, 우리 볼륨을 조금만 줄여줄까요? 전체적으로. 네. 이 소리가 좀 울려서 그래요. 네. 네. 그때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은 고민이 있었어요. 왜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장애인으로 태어났을까? 정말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민의 답을 잘 찾지 못했는데 몇 년이 지나서 그 교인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답을 얻었습니다. 비록 장애를 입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의 삶이 건강한 사람보다 더 멋있고 더 존경받을 만하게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저 사람이 왜 장애를 입은지 나는 알 수 없어요. 저 사람이 왜 고난을 받는지 나는 알 수 없어요. 근데 확실히 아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 그 사람 누구든지 어떻게 돼 있든지 하나님을 정말로 만난다면 풍성하게 변할 거라는 겁니다.
아멘.
그게 그때 깨달음입니다. 그 후로부터 저는 제 목회를 하나님 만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설교를 하든 예배를 인도하든 기도를 인도하든 결국에 최종적인 목적은 거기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이 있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제가 몰라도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난다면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주 안에 있는 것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만난다, 주 안에 똑같은 것, 그게 되면 되는 것이죠. 그럼 그건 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한 주간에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만난다는 게 뭘까? 그런 참 명쾌하게 좀 느낌은 나는데 명쾌하게 정리가 안 된 좀 부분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간에 계속 이 부분을 생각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제게 주신 응답이 있는데 하나님 만난다는 이것입니다. 첫째, 먼저 주님의 도우심을 입는 것입니다.
외적인 기도가 응답을 받든지 예배하는 가운데 뭔가 감동이 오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 그것이 바로 도움을 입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처음 나오면 이런 은혜를 많이 입죠. 둘째 단계는 뭐냐? 그 은혜 앞에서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도우심 앞에 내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나의 죄와 연약함을 발견하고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베드로는 고기를 잡는 어부였거든요. 그 고기를 잡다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고기를 잡는데 그날따라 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는 거예요. 그물질 아무리 했지만 고기가 안 잡혔어요. 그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많이 잡히니까. 근데 베드로가 좋아야 정상이잖아요. 베드로 좋아하잖아요. 베드로 뭐라고 말하느냐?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좋은 자리에서, 축복받은 자리에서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십시오. 이렇게 베드로가 말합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 만나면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정말 주님을 만났다면 나의 죄와 허물을 바라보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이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웃시야 왕 죽던 이사야가 성전에 옵니다. 그때 성전에서 놀라운 하나님 영광이 임하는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연기가 자욱하게 펼쳐지고 음악이 나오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보고 싶은 신비한 장면이 그 성전에서 나타납니다. 그때 이사야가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화로다 나여 죽게 되었도다. 내가 입술이 부정한 자로서 입술이 부정한 자 중에서 하나님을 배웠으며 하고 자신의 죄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보면 자기의 죄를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뭐냐? 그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와 허물만 바라보면 율법에 빠집니다. 율법이 바로 그거거든요. 거기 멈추면 율법이에요. 아, 나 하나님 믿는데도 죄를 지었네. 거기만 생각하면 율법에 빠집니다. 율법은 죄인이냐 죄인이 아니냐를 따집니다. 잘했냐 못했냐를 따집니다. 옳으냐 옳지 않냐를 따져요. 그러면 죄책감과 무력감에 빠지게 돼 있어요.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거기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아, 이런 죄인을, 이렇게 연약한 나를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걸 믿고 하나님의 품에 안겨야 돼요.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아멘.
바로 그 순간이 믿음의 열매가 맺히는 순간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느껴지고, 그 순간에 하나님의 기쁨이 내게 임하고, 그 순간에 우리의 인생이 풍랑이 잠잠해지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도무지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순간입니다. 그러면요, 사람이 나사 하나 풀린 사람처럼 됩니다. 원래 사람이 은혜 받기 전에 깐깐해요. 사람이 원래 또 깐깐하잖아요. 다들 자기 잘난 많이 살잖아요. 깐깐합니다. 은혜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나사가 하나 풀립니다. 그전에는 뭐 차가 조금만 끼어들어도 막 빵빵거리고 저놈의 자식 하다가 은혜 받으면 그냥 계속 비켜주게 됩니다. 그런 경우가 없습니까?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 얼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약간 나사가 풀어진 것 같아요. 누가 말하지 않아도 저절로 나오는 말이 선해지고 행동이 선해지고 의지가 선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체험하는 것. 그 다음 죄되고 연약한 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것을 은혜의 메커니즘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이 은혜의 원리 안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 은혜의 원리 안에 있어야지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풍성해지는 거예요. 이걸 잘 보여주는 게 구약 성경 미가서입니다. 수요 통독 시간에 미가서를 읽었는데요. 미가 선지자는 구약 시대에 영적으로 타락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선지자였어요. 근데 6장에 보면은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고소를 합니다. 여기서 미가가 말을 하거든요. 미가서 6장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가서 6장 8절입니다.
사람아,
읽었나요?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사람아,
사람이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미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의를 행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이거구나라고 미가 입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놀라운 미가가 자기 입으로 한 얘기에서 자기의 죄를 발견합니다. 7장 1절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아멘. 자신이 말한 말 해놓고 그래서 미가가 자기의 죄를 봅니다. 그렇죠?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재앙을 받는다.
왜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저는 저렇게 못 살고 있는 자기를 발견한 것입니다. 선지자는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는 사람이에요. 너희가 죄를 지었다, 너희가 잘못했다 지적하는 사람인데 미가는 오히려 자기를 내가 죄악이라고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7장 7절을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비록 내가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이 죄인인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실 거야. 그런 마음 하나님께 안깁니다. 미가서가 7장으로 끝나는데 7장 14절에서 끝까지는 찬양으로만, 미가의 찬양으로만 미가서 가득 차 있습니다. 7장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미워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주와 같은 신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죄와 허물 가운데 나를 죄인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같은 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미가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 있으면요, 저절로 감사하게 됩니다. 주 안에 있으면 하나님 저절로 찬양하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하셨습니까? 하나님 찬양하셨습니까? 그랬다면 여러분 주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 못했다면 주 안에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매 맺는 신앙생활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열매 맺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행복은 직선 위에 있지 않다. 행복은 직선에 있지 않다는 말 들어보신지 모르겠어요. 행복이 만약에 직선에 있다면 이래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나아야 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야 됩니다. 행복이 직선이라면 계속 좋아져야 하잖아요. 계속 좋아져야 직선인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은 현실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현실은요, 일상의 반복입니다. 오늘이 어제 같고 또 내일이 오늘 같을 거예요. 이게 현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선적인 행복은 없습니다. 진짜 현실적인 행복은 뭐냐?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할 때 일상 가운데서도 우리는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걸 보여주는 사람이 다윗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시편 23편 1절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아멘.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23편은 다윗이 제일 힘들 때 쓴 시편, 사울 왕에게 쫓길 때, 제일 어려울 때 다윗이 쓴 시거든요. 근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냐? 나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왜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은혜 안에 있거든요. 다윗이 주 안에 있거든요. 하나님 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쫓기고 괴롭지만 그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만족한 심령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열매 맺는 삶이란 가장 현실적인 행복이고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매 맺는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도우심 앞에 서고 거기서 내 죄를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누리는 그 삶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적용하고 싶은 권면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이론입니다. 이론. 은혜 안에 사는 삶의 이론입니다. 이 이론을 실천하기 위한 적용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영적인 가지치기입니다. 우리 아까 2절에 봤습니다. 하나님, 농부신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열매를 잘 못 맺는 가지는 잘라버려요. 열매를 잘 맺는 가지는 더 잘 맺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삶에도 가지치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방해되는 나쁜 습관 잘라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부정적 감정, 미움과 원망과 악한 생각들, 하나님 믿는데 방해되는 감정들 잘라내야 됩니다. 그걸 붙이고 있는 한 열매 맺는 삶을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가 하면 좋은 거 있죠. 말씀을 보는 생활, 기도하는 생활, 이런 건 더 강화해야 됩니다. 아니, 일단 하나님 앞에 나와야지 은혜를 받든지 자기를 돌아보든지 할 거 아니겠어요? 나오지도 않는데 어떻게 돌아보고 은혜를 받겠습니까? 이것처럼 영적인 가지치기가, 하나님의 영적인 가지치기 원리가 우리에게도 적용될 때에 우리는 열매 맺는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삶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삶 가운데 잘라낼 가지는 무엇입니까? 혹은 더 좋게 해야 될 가지는 무엇입니까? 한번 돌아보시기 바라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나도 기대하는 그런 영적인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